건강을 위하여.
그걸 위하여.
왜요? 얼굴은 안 보이는 거 아니야, 그거?
안에가 꽉 차있네. 음, 맛있다. 되게 커요, 두껍고.
응, 응.
야, 이거 훈제 맛이 확 돈다잉?
두껍고 맛있어 보여요.
좋았어?
느끼해서 양파 났어요. 이거 먹은, 이거 먹으니까 덜 느끼하다, 야.
응?
짠, 짠.
음. 이제 느끼함이 이제, 아우, 상당히 느끼한데? 이 삼겹살도 그렇고, 그치? 새우도 그렇고.
이제 고추장이야, 다?
맛은 있어. 응.
고추장 찍어 먹어?
왜냐면 고추장 찍어 먹을 수밖에 없어. 이거 먹다 보니까 많이 느끼해가지고.
음.
아, 이 조합은 너무 느끼하니까 다음에는 문어하고 먹자.
그치. 아니, 아빠가 봤을 때는 문어하고, 연, 문어하고, 그, 이 삼겹살, 훈제 삼겹살하고 먹, 먹고, 다 저기 연어 먹을 때 있잖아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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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훈제 삼겹살.
연어 먹을 때는 새우튀김하고 먹는 게 딱 맞을 것 같아.
이거, 응. 저번 주는 새우튀김하고, 아니, 새우튀김이 아니고 문어하고 연어를 먹었는데,
응, 문어야.
그 조합이, 음,
그거는, 응. 응, 이거는 너무 기름진 조합인데?
기름진 조합이다.
맛은 있어, 근데.
맛은 있어.
음.
담백, 담백한 맛으로, <laughs> 느끼한 맛으로. 지훈아, 느끼하지?
아니? 음, 아, 뭐가 느끼한데?
아,
얘는 원래 느끼한 거 못 느껴.
느끼한 것도 그렇고, 저,
느끼한 게 뭔데 맨날 이래.
음, 부끄럽다.
맛있어, 너는?
맛있어? 느끼하지 않아? 응, 배, 야, 느끼할 때 있잖아. 배 하나씩 먹어야 돼, 이렇게. 음, 음. 야, 배 먹으니까, 음, 삼겹살의 그 느끼한 맛이 확 사라지는데? 그치? 음. 어,
다른 거 보여줘.
어디 갔냐? 어디? 아, 쳐가지고.
너는 이렇게 어린애가 양파를 잘 먹지?
<laughs> 양파쟁이야, 우리 지훈이는. 응? 양파를 뭐, 응?
자, 짠.
짠, 짠.
짠짠. 몇 번을 하는지 몰라.
그러게.
몇 분 찍었어? 와, 크다. <laughs> 음, 진짜.
아, 이제 느끼하니까 이제 대충 먹고 빵 먹자. <laughs> 빨빨 먹고 치우자. 빵 먹자. 빨리 가져가, 치우게.
응?
이렇게 젓가락질을 못해.
아휴.
빵 먹자. 지훈이 우유 먹을 거야?
응.
우유, 우유, 우유 주세요, 우유.
빵 먹는 데는 우유지.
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이거부터 먹자.
이거?
응.
땅, 이게 땅콩 머핀인데, 호두 머핀인가?
호두 머핀 같은데?
호두 머핀.
음. 저번엔 자몽 머핀 먹었던 것 같은데?
아, 자몽이 아니라 그,
지훈이만?
음.
시나몬 머핀이었어.
얘는 우유 안 먹어?
어, 지훈이 안 먹어?
응. 무슨 맛 나?
응, 카스테라 맛이야?
호, 호두, 호두 맛 나잖아, 그치?
위에 호두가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.
응.
야, 호두가 하나도 없네. 응? 나 호두 많은데?
응.
없어.
짠! 맥주, 맥주.
응.
우유.
마지막으로 초코머핀.
초코머핀. 음.
오늘 식사는 이것으로 끝!
안녕. <laughs>